가장 뛰어난 중년의 뇌라는 책 중에서 읽어보겠습니다. 경험, 판단력, 지혜. 우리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말 알고 있을까? 한 가지 주장을 해야겠다. 인간 뇌의 진정한 시금석은 다른 인간의 뇌를 이해하는 능력이라는 주장이다. 얼마 전 일이다. 내가 중년의 뇌에 관한 책을 쓰고 있다고 한 친구에게 말하자 친구는 바로 자기 집에 있는 젊은 훈련생의 뇌에 대해 물었다. 사춘기에 접어든 세 딸의 어머니로서 친구가 알고 싶어한 것은 다소 희망 어린 어투로 오직 한 가지였다. 판단력도 개선될까? 우리가 다른 인간들을 더 잘 다루게 되고 옳은 결정을 더 잘 내리게 될까? 그에 대한 대답은 그렇다이다. 이는 뇌의 생물학의 근거를 둔 대답이다. 우리는 이제 성숙한 판단력이 우리 뇌 안에서 자라나는 것을 탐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심지어 지켜볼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지식이나 경험을 조합하여 나쁜 놈이나 잘못된 길을 알아보는 능력은 나이가 들며 점점 강해지는데 아마 중년의 가장 정점을 이룰 것이다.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교의 심리학자 토머스 헤스는 사회적 전문 지식이라 칭하는 것을 수십 차례 연구했다. 그는 사회적 전문 지식이 중년의 절정에 달하며 중년의 우리는 타인의 진정한 인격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젊거나 나이 든 사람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을 발견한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타인에 대한 까다로운 평가들이 더 쉬워지며 더 정확해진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런 이득을 주는 쪽으로 우리의 뇌는 발달한다. 중년이 되면 우리에게는 실세계에서 진짜 사람들과 함께한 여러 해의 경험들이 풍부해질 뿐만 아니라 인간 세상을 항해하는데 전념한 뇌세포도 놀라울 정도의 내구성을 보인다. 각종 스캔 연구를 보면 이마 겉질 중 감정적 통제를 많이 다루는 부위는 뇌의 다른 구역들보다 노화에 따른 위축 속도가 느리다. 그리고 우리가 옳은 결정을 하도록 도와주는 것은 바로 그 감정적 통제력, 정신적 기량, 인생 경험의 혼합물이다. 사회 감정적 정보 처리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뇌의 일부 영역은 다른 부위보다 신경적 손실이 비교적 덜합니다. 우리는 각자 삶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고 왜 사람들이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는지에 대해 문화를 기반으로 한 지식을 습득하죠. 헤스는 나에게 말했다.
중년의 성인들이 가장 뛰어난 전문가로 보인다는 사실은 중년이 최적의 역할을 하는 시기라는 개념과 일치합니다. 헤스가 덧붙인다. 기본적인 인지 능력이 아직도 비교적 높은 데다 상당한 경험도 있고 그래서 그들이 일상의 환경에서 높은 수준으로 제구실을 하는 것이죠. 그러한 일상의 환경에는 광범위한 활동들이 포함된다. 예컨대 하버드 대학교의 데이비드 레입슨은 새로이 떠오른 신경경제학이라는 분야에서 흥미진진한 연구들을 진행했다. 사람들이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 뇌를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한 연구인데 레입슨 또한 이 일에 가장 능숙한 시기가 중년이라는 것을 발견한다. 그는 저당이나 이자율과 같은 복잡한 금전 문제를 마주했을 때 중년인 사람들이 최상의 선택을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세계 각지의 연구를 검토한 결과 그는 대략 40세에서 65세 사이의 사람들이 재정적 결정이 초래할 결과를 더 쉽게 파악하며 전반적으로 판단력이 더 낫다는 점도 발견했다. 그뿐 아니라 레입슨은 한 단계 더 나아가 이러한 결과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낸다. 개인의 경제 문제에 관해 최고의 판단력을 보이는 이들은 50대라는 것이다. 이 모든 면에서 거기가 바로 sweet spot, 배트로 공을 치기에 가장 효율적인 곳을 지칭하는 야구 골프 용어로 마케팅에서는 소비자가 가장 크게 느끼는 심리적 혜택을 뜻한다. 즉 매력 타점이 아닐까 싶네요. 레입슨이 나에게 말했다. 지혜의 계량. 그렇다면 이 매력 타점의 정체는 무엇일까? 판단력일까? 사회적 전문 지식일까? 이것이 소위 지혜일까? 지혜. 아마도 노화의 진부한 표현 가운데서도 가장 진부한 편에 속하는 이 개념은 그 뿌리가 깊다. 이 개념은 문헌을 통해 특히 성경에서 종종 언급된다. 성경에서 지혜는 가슴과 머리의 특별한 혼합물로 묘사된다. 대부분의 신경과학자는 의심스럽게 여기는 개념이며 심지어 지혜란 개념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여러 진영으로 나뉜다. 이들 진영에 교집합이 있기는 하지만 말이다. 어떤 사람들은 지혜의 무게를 감정적 균형에 견준다. 이는 1890년 윌리엄 제임스의 유명한 언명, 즉 지혜란 무엇을 간과할지 아는 기술이라는 언명에서 시작되었다. 사실 중년의 인간들이 눈을 감거나 입을 다무는 능력에 초점을 맞추는 과학 연구들은 많지 않다. 하지만 제임스의 생각은 감정적 통제력이 나이와 함께 증가함을 보여주는 로라 카스텐슨과 마라 매더의 연구와 기분 나쁠 만큼 유사하다.
나이가 들며 우리의 감정은 더 복잡한 빛깔을 띠게 되는데 이러한 특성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수전 터크 찰스는 한 연구에서 명백히 부당한 장면, 예를 들면 영화 위대한 산티니의 혀 짧은 흑인이 조롱을 당하는 장면이나 영화 노동자 계급의 저주에서 남편이 고함을 지르며 아내를 때리는 장면 등을 볼 때 젊은 사람들은 분노로만 반응하지만 나이 든 사람들은 분노하는 동시에 슬퍼한다는 것을 발견한다. 이렇듯 우리는 세상에 대해 더 복잡하고 미묘하게 반응함으로써 대응 속도를 늦추고 충동적인 행위를 억제한다. 그리고 이러한 경향은 우리 자신의 생존뿐 아니라 집단의 생존을 위해서도 좋을 수 있다. 이는 중년의 뇌가 단순히 뇌의 설정 방식 때문에 더 훌륭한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다는 또 다른 사례이다. 감정이 하나뿐이면 행동하기가 더 쉽죠. 찰스가 설명했다. 당신이 사바나에 있고 사자가 당신을 뒤쫓고 있다면 빠른 행동이 위기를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복잡한 세계에서는 더 느리게 가는 것, 두 번 생각하는 것이 좋을 수 있죠. 심지어 과학자들 사이에도 순수 생물학에 국한되지 않고 지혜를 탐색해온 풍부한 역사가 있다. 초기 수명 연구자 가운데 가장 저명한 사람 중 한 사람인 파울 발데스, 몇 년 전에 작고하기 전에는 베를린 망스 플라그 인간발달연구소의 소장이었습니다. 그는 지혜의 구성 요소를 과학적으로 해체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매혹되어 베를린 지혜 프로젝트로 알려진 것에 여러 해를 바쳤다. 그 프로젝트는 탐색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지혜를 찾았다. 평온의 기도, 주여, 내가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일 평온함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바꿀 용기를, 그리고 그 차이를 알 지혜를 저에게 주소서와 같은 금언들을 연구하는 것도 포함된다. 마침내 발테스와 동료들은 인생의 선택에 관한 일련의 가설적 질문들을 정했고 그에 대한 옳은 답들을 지혜로 볼 수 있다고 믿었다. 답들은 대개 여러 변수를 고려하는 능력, 크고 난잡한 그림을 보는 능력에 달려있다. 예를 들어 시카고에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라는 질문이 있다고 치자. 아무 생각 없이 반응해서 재빨리 비행기를 타세요라고 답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몇 명은 시간을 들여 변수, 즉 복잡한 그림을 고려하고 더 많은 질문을 해서 가능성을 좁혀나갈 것이다. 글쎄요, 말해보세요. 몇 사람이나 갈 거죠? 거기 가는데 들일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있죠? 비용은 얼마나 쓰고 싶으세요? 얼마나 오래 머무르실 건가요?
이러한 가설적 질문들은 지나치게 단순화시킨 것 같아도 매일 복잡하게 돌아가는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묘사하고 있다. 발테스는 어떤 상황에서 파생하는 다양한 효과들을 고려한다는 것은 당신의 뇌가 신중하고 장기적인 관점 그리고 지혜로운 관점을 뜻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여러 해에 걸친 검사 뒤 발테스와 동료들은 일단 젊은이가 지혜로울 수 있음을 인정하였다. 그러나 검사에서 가장 성적이 높았고 따라서 연구자들의 관점에서 가장 지혜로웠던 사람들은 65세 근방이었다고 판단했다. 그리고 지혜로움이 중년의 고원을 따라 상당히 긴 여정을 거친 다음에 그 절정에 도달한다는 결론을 내렸다. 최근 발테스의 뒤를 이어 게인스빌에 위치한 플로리다 대학교의 사회학 교수 모니카 아델트는 사람이 실세계에서 대처하는 능력에 따라 그 사람이 지닌 지혜의 정도를 판단하는 흥미로운 척도를 만들었다. 그녀는 어떤 사람의 지혜를 세 가지 차원에서 행해지는 수행력의 정도에 따라 측정한다. 첫 번째가 인지적 차원이다. 여기서 인지적 차원이란 아델트에 의하면 진실을 알려는 욕구와 모든 것을 흑백으로 보지 않고 회색으로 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삶의 예측 불가능성에서도 불구하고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는 능력을 말한다. 두 번째인 반성적 차원은 다양한 관점들을 보는 능력과 보게 되는 자발성을, 세 번째는 정서적인 차원은 타인에 대해 느끼는 공감과 연민의 수준을 말한다. 아델트는 자신의 측정치들을 바탕으로 한 결과들을 하버드 대학교에서 얻은 데이터와 대조해 보았다. 하버드 대학교 150명의 남자들로 이루어진 집단을 50년이 넘게 추적하고 있었다. 아델트는 연구 결과를 여전히 정제하는 중이지만 두 종류의 3차원 지혜 측정치 상에서 중년과 노년이 거둔 높은 성적과 하버드 연구에서 발견된 성격의 일정한 특성 사이에 존재하는 뚜렷한 상관관계를 발견했다고 말했다. 8명의 장기 참여자들에 대한 심층 연구에서 지혜의 정도를 예측할 수 있게 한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참여자들의 자기중심성 수준이었다. 아델트의 측정치와 하버드의 측정치에 따르면 가장 지혜롭다고 밝혀진 사람들은 자신 이외의 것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는 물론 수세기 동안 우리가 들어왔으며 종종 무시된 메시지이기도 하다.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아델트가 말했다. 50세였을 때와 80세였을 때 모두 높은 점수를 얻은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기중심성 점수가 매우 낮았어요. 그들은 다른 사람을 배려했어요. 어떤 식으로든 양보하고 있었죠. 반면 자기 자신이나 사회에서의 자기 지위에 주로 마음을 쓰는 사람은 지혜 척도에서 매우 낮은 점수를 받았어요.
아델트는 나이가 들면서 그러한 지혜가 시야를 넓히기 때문이라고 믿는다. 그녀의 말대로 분명 세상에는 여전히 수많은 늙은 바보들이 있다. 지혜가 언제나 자동적으로 생기는 것은 아니다. 또한 그녀의 표현에 따르면 우리는 남을 가르치거나 아끼는 등 이타적인 사람들을 보상해주기보다는 돈 버는 것에 급급하며 나 자신의 이득을 가장 많이 생각하는 사람을 찬미하는 사회에서 산다. 우리 사회가 지혜를 더 많이 육성할 수도 있을 텐데. 아델트는 약간 우스에 잠겨 말했다. 완고한 신경과학자들은 대개 이런 종류의 논의를 감상적인 넌센스로 여겼다. 하지만 이러한 경향은 빠르게 바뀌고 있다. 일부 과학자는 그들이 이제 지혜라고 부르는 것을 다름 아닌 뇌 안 깊숙한 곳의 구조와 작동에서 그리고 중년의 한가운데서 찾고 있다. 그중 다수는 특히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커지는 어떤 능력, 즉 패턴을 인식하고 상황을 얘기하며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 그리고 그에 따라 적절히 행동하는 능력과 지혜를 동일시한다. 전문 지식이란 개념을 연구하는 닐 차네스의 말처럼 인간의 뇌는 탁월한 패턴 인식 장치이다. 인간이 괜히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즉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에요. 차네스는 말한다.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 어떤 행위 과정이 가장 유명한지를 알아내며 수억 가지 패턴을 이용해서 그 과정을 유도할 수 있다. MIT의 신경과학자 존 가브리엘리는 이 특징적인 재능에 대해 이해하고 싶으면 사과처럼 단순한 사물을 생각해 보라고 한다. 사과가 있다고 치자. 설사 그 사과가 종이 위에 그려진 그림일 뿐만 아니라 보라색으로 칠해져 있거나 면이 크게 베어낸 자국이 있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그것을 사과로 인식한다. 우리의 뇌가 그렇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전형적인 사과처럼 보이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뇌는 여러 해 동안 신경 연결망을 축적한 결과 희미하게라도 유사한 패턴들을 인식하고 적절한 결론을 이끌어내는데 상당히 능숙해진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 관해 사전 지식이 있을 때나 전에 본 어떤 패턴의 일부를 인식할 때 상황에 더 잘 대처하며 이런 유연성은 젊은 뇌보다 중년의 뇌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뇌가 얼마나 각종 패턴을 잘 인식하는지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가브리엘리에 따르면 게다가 특히 중년에 더 그래요. 약간 쇠퇴하기도 하지만 얻는 것도 엄청나게 많아요. 사물의 연관성을 보는 능력에 있어서 말입니다. 우리 실세계를 보자면 당연한 거라고 여길 수 있지만 우리는 종종 자신이 훨씬 더 쉽게 패턴을 보고 그러한 패턴이 기초하고 있는 개념을 파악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뉴욕대학교 의과대학의 신경학 교수인 엘코논 골드버그는 이렇게 확립된 뇌의 패턴들을 인지적 형판이라 부르며 삶을 더 잘 예측하고 헤쳐나가는 나이든 뇌의 능력이 인지적 형판을 기반으로 한다고 믿는다. 얼마 전 57세의 무르익은 중년인 골드버그는 자기 뇌의 품질을 조사하기로 했다.
결과는 상당히 좋았다. 그가 지혜의 역설에서 썼듯이 실로 그는 자기 자신이 격렬한 정신노동을 하기는 힘든 대신 일종의 정신적 마술을 부리는 능력이 커지고 있음을 깨닫기 시작했다. 과거에는 일어나지 않던 다소 흥미로운 무언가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다. 라고 그는 쓴다. 남들이 보기에 도전적인 문제를 마주했을 때 어떻게든 교묘하게 우회해서 고된 정신적 계산을 필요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일이 자주 일어난다. 마치 마법 같다. 해답이 힘들이지 않고 매끄럽게 마치 저절로 온 듯하다. 즉각적으로 이치에 닿지 않을 만큼 이런 통찰력을 얻는 것 같다. 이것이 어쩌면 그 갈망하던 속성, 지혜일까? 나이 든 뇌가 새로운 정보를 맞닥뜨리면 그 정보와 동화되어 그것을 잘 사용하기까지는 젊은 뇌보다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이다. 하지만 이미 알고 있는 것과 아주 조금이라도 관계 있는 정보와 마주하면 중년의 뇌는 더 빨리 더 영리하게 일하면서 패턴을 분별해 논리적 결론에 도달한다. 30년 이상 의사 일을 해온 한 친구는 요새는 자신이 종종 어떤 상황을 즉각적으로 평가해서 효과적인 해답을 더 쉽게 떠올릴 수 있다고 말했다. 요즘에는 병실에 들어갈 때 내 머릿속에 이미 많은 것이 들어있어. 그녀는 말했다. 나도 여전히 놀랄 때가 있지. 하지만 많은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언할 수 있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이 가장 효과적일지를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이 돼.